네, 안녕하세요. 황상하 목사입니다. 지난 주간에 저희 교회 김봉수 권사님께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발인식하고 또 하관식이 있던 날 새벽에 제가 김봉수 권사님 생각하며 시 한 편 지었습니다. 제목은 김봉수 권사님을 부활의 씨앗으로 심으며 라는 제목입니다. 기둥 같은 남편 인정머리 없이 먼저 가고 연약한 그릇 생땅 파는 곡괭이 되었다. 애비 없는 자식이라는 소리 들을까 백배 천배 마음 쓰며 못할 일 없었고 무서운 것도 없이 삼남매 키웠다. 막내 가슴에 묻어 참척의 고통으로 가슴 새까맣게 태우고 남편 대신 받들어 키운 맏이 알 사람 다 아는 효자, 남편 같은 효자 노릇 늘 서툴어 이게 아닌데 하는 그 마음 알기에 종태라는 이름만 들어도 눈이 반짝인다. 이역만리 고국에 있는 딸 어머니 쓰러지셨다는 소식 듣고 마지막 길도 배웅 못하고 엄마 오라버니 잘 알거야. 나 만 번도 더 왔다 갔다는 거. 사정 형편 다 알지만 속상한 오라비 마음 엄마는 다 안다. 병상에 누워 사람 좋은 며느리에게 윤영아 고맙다. 그 한마디 참 고맙습니다. 목사님, 배추 한 박스만 사다 주세요. 아들 몰래 김치 담궈 교우들과 이웃에게 나눠주고 싶은 마음 못 참고 널싱홈에 누워 일어나면 식당 가서 일해야지 하시던 것도 음식 만들어 나누어 주고 싶은 마음 때문인 것을 우리는 다 안다. 티끌로 만들어지고 흙으로 빚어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여인, 험한 세월 그 많은 풍파 예수님 만나 부활의 씨앗 생명의 씨앗으로 영글어 썩지 아니할 부활의 몸으로 결실할 것을 믿으며 오늘 여기다 심는다.